육 번. 자, A가 이분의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. 자, 그랬을 때 이 식의 값을 구해라 했습니다. 그럼 뭐 A 자리에 이분의 일 집어넣고 B 자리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어야죠. 뭐. 자, 해보, 해볼까요? 자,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의 삼 승이죠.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삼 승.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분의 일의 삼 승이면 얼마예요? 각각의 삼 승, 삼 승 해야 되는 거니까 이 곱하기 팔분의 일이 되겠죠. 마이너스 사 곱하기 어떻게 되죠? 음, 마이너스가 홀수승이니까 안 없어지죠. 어, 마이너스 팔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곱하기와 빼기가 섞여 있으니까 곱하기를 먼저 해줘야죠. 자, 이렇게 먼저 해주면 약분해서 사분의 일이 되고요. 에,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먼저 해줘야 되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잖아요. 플러스로 바뀌죠. 그리고 음, 이분의 일이네요. 자, 그러면 통분하면 어떻게 돼요? 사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이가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사분의 삼. 자, 요것이 답이다 라는 거죠. 자, 주의하셔야 될 부분, 뭐 기껏 여기부터 이렇게 계산해서 사분의 일 해놓고 빼기 사 해버리는, 음? 어, 이런 실수만 안 하시면 됩니다. 반드시 사칙연산이 섞여 있을 때는 덧셈 뺄셈보다 곱셈 나눗셈을 먼저 계산한다 라는 거, 우리가 그 초등학교 때 이미 다 배운 부분이에요. 음, 그러니까 어, 그런 부분들만 챙겨서 가시면 됩니다.